와, 너무 춥다. 지금 우리는 공항버스 타러 가는 중. 어제 라면 먹고 자서 <laughs> 완전 퉁퉁 부어서. 공항버스 타고 공항 가는 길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저기다 대면 돼.
응.
아니. 공항 도착해서 엄마는 샐러드, 나는 또 초코. <laughs> 완전 뒤에 배경이 완전 공항에 진짜 온 것 같아요.
응, 멋있어? 아,
바로 전광판이 있어가지고.
어, 그러네.
있으면은 세상이 분홍색으로 보여서. 아니, 기내용 캐리어인데 돈을 내야 된다고? 처음 듣는 소리. 아니, 이거 기내용 완전 쬐끄만한 캐리어인데 55파운드 냈어. 한 10만 원 좀 안 되게.
25분.
한 9만 원? 가기 전부터 50파운드 뜯기고 갑니다. 한 시간째 비행기에 갇혀있는 중.
Great pleasure to welcome you on board this Airbus A321neo aircraft operated by Wizz Air UK.
1시간 반 정도 기다린.
Flight time to Salzburg will take
저희는 예정 시간보다 1시간 늦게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비행기 힘들어. 오스트리아 도착! 떡 냄새! 저기 뒤에 산 보이시나요? 됐어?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그러니까 일단 안 되니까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없으니까?
그런가?
응.
모르겠네. 왜?
아, 배고픈 것 같아 진짜. 살짝. 오늘 우리가 묵을 호텔은 초점이 잘 안 잡히네. 들어가! 왜 거기 애기처럼. 훗! 우리 애기 들어가세요. 아, 호텔 좋다, 그치? 경사가 엄청난데? 저희는 모차르트 초콜릿도 받았고 그 다음에 방도 받았는데 업그레이드를 해줬대요. 한번 봅시다. 자, 떠러떠러떠 던던떠던. 와! 엄마가 먼저 들어가 봐. 이뻐? 이뻐? 와, 방 너무 좋다.
진짜
와, 너무 이뻐.
음악하는 예술의 호텔.
와, 이렇게 화장실도 두 개 따로 있고 변기랑. 와, 엄마 세면대 봐. 세면대 이렇게 두 개나 있어. 오, 너무 좋다. 주스도 있고. 이거는 조금 맛있겠다. 아플 주스. 모차르트 초콜릿. 어우, 완전 바로바로 녹네. 어떻게 초점이 잡히는 거야? 몰라, 그냥 먹어. 닫았나 봐. 아, 와, 너무 이쁘다. 여기 내일 구경 오자, 아침. 어때? 이뻐? 이거는 약간 부활절 그 달걀 같은데?
뭐
대롱대롱. 너무 귀엽다. 30만 원. 와. 내가 얼마 전부터 군밤 먹고 싶다고 노래 불렀는데.
아, 아까 그 초콜릿이네.
드디어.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디? 우리나라 밤하고 똑같아?
진짜 맛있어, 엄마. 근데 되게 부드러워.
어.
엄마 내가 까줄까? 근데 다른 걸로 먹어, 다른 거. 그 칼집이 잘 안 되는 거. 맛있다. 와. 이렇게 7.2유로를 계산을 했잖아. 엄마가 컵 하나 들어봐. 우리는 작은 거. 어. 왜 벌써 젖은 거 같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쓰고 갖다 놓으니까 그래서 물로 헹구나 봐.
아, 하나 더. 내 것까지.
뭐야, 거꾸로야.
그냥 먹어. 이런 데서 위생 생각하지 마.
아니, 물 한번 헹구면 돼. 어우, 바닥 끈적거려. 신발이 안 떨어져.
<laughs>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엄마. 이걸로 한번 닦아?
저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한번 닦아? 이거 이렇게 닦아? 아!
와.
너무 시원해. 와, 진짜 막 달라진다. 이게 뭐야? <laughs> 엄마.
발을 들어야지.
짠. 짠. 오! 짱 맛있다. <laughs> 오, 맛있다.
조심해.
오! 시로. 어머, 다 먹었네? <laughs>
어, 엄청
큰 거, 작은 거. 내일 먹으면 돼. 오늘 먹어도 되고.
그럼 내일 먹어, 내일.
와, 야, 엄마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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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즐거웠어, 엄마?
Good, good.
<laughs> 뭐가 제일 재밌었어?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laughs> 우리 앞에 앉아 할아버지?
어.
저희 앞에 엄청 진짜 한 80은 넘어 보이는 할아버지가 앉았는데, 아이 80 됐어.
80 안 됐어. 그래?
근데 진짜 한 요만한 1리터 훨씬 넘는 잔을 개인 잔 텀블러처럼 지참해서,
텀블러잔 아니야, 유리잔이야.
아니 그러니까 텀블러처럼 지참했다고! <laughs> 나 유튜브에서 내 성격 나오게 할 거야, 엄마.
우리 딸 그러면 유튜브 못해.
어쨌든 그 1리터 넘는 그 잔을 가져와서 드시고 계셨어, 그치?
우리 시어머니가 안 친절하잖아.
할머니가 안 친절하지만 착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쉬어? 너무 쉬어?
쉬고 짝지근해.
어?
그 홍합이 아니라 홍합 순살인가 봐. 오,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김맛.
더 숙여야 돼. 반대쪽으로. 아니, 반대쪽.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laughs> 그렇지, 조금 더 들어. 그렇지, 다 보였다. 맛있겠다.
이거 짜야 된다고 레몬즙.
아, 맞아. 아, 짜기 싫은데.
확 눌러야지.
조금만. 됐어. 많이는 말고 조금만. 좋아.
와, 진짜 먹어봐, 한번. 아니, 맛도 안 본다고?
오늘의 OOTD. 며칠 만에 써니 데이. 완전 가을, 겨울 그 사이 어딘가. 뭔가 북한 사람들 같다.
그렇지. 그러네.
왜 그러네요 또.
그야.
진짜로?
어.
가보자, 가보자.
촬영하는 거야.
10년 만에 오는 미라벨 정원.
얘가 미라벨 정원이야?
오, 어머, 여기도 너무 이쁘다.
<laughs>
<laughs> 말 안 들으면 얼굴 찌부시켜버릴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laughs> 묻었지? 묻었지?
어, 볼터치야, 볼터치 엄마. 문질러.
불탔지?
<laughs> 볼터치야, 문질러.
어.
귀여워, 어머 귀여워, 어머 귀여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거. 하늘 진짜 파랗다.
오늘 하늘이 이쁘다.
응. 맥주 러버 우리 엄마의. 엄마 커피 한 잔 할래? 그러니까 그냥 테이크아웃으로 해오더라. 아, 너무 귀여워. 호두 모자 아니야?
유리야.
여기 희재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희재.
이제 그래. 목욕탕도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어떻게 먹어야 돼, 근데 이거를? 커피 어떻게 마셔?
여기다 타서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그냥 물 마시라고 준 건가.
아, 맛이 어때요? 엄마를 그렇게 많이 떠줘? 맛있어.
쓰지 커피인데.
그럼 크림하고 같이 줬어야지. 그것만 딸랑 주면 어떡해.
아니, 크림도 같이 준 거야. 크림이 단 크림이 아니야.
옛날에 할머니가 그랬다. 나이 들면 쓸데가 하나도 없다고.
엥, 쓸데없는 말만 하고 맛있는 거는 드세요.
<laughs> 품을 뻔했어요.
<laughs>
<laughs> 승빈이 혼자만 단 거 먹고 난 쓴 거만 줬대.
단 건 내 생각에 위에 설탕을 한번 뿌려준 것 같아. 그래서 위에 크림은 조금 달고 아래 크림은
맞아, 그러네. 커피를 먹기 위한 밑작업이야, 이게?
응?
커피를 먹기 위해서 이걸 먼저 먹는단 말이야?
크림?
커피 먹기 전에?
이 커피 있는 건데?
이게 커피야?
어, 나 이거 시킨 거야. <laughs> 이게 내가 시킨 건데?
나 이거 먹고 커피가 또 나온 줄 알았어.
마셔본 적 있어, 에스프레소?
없어. 없어. 그렇지. 너무 멋있어.
어제 왔을 땐 밤이라서 안 열고 <laughs> 오늘은 일요일이라 안 열고 안에는 사진 촬영 불가라서 집에 가면 트리를 좀 꾸며보려고 ornament들을 샀습니다. 안녕. 이거 스캔하는 건가? Thank you. 와. 와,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아, 뭔가 확실히 진짜 보는 게 이쁘다. 사진. 오. 와.
잘 보면서 앞을. 엄마 내 뒤로 와. 한쪽으로 가야지. 여기가 단 한 번도 침략된 적 없는 성이래.
아, 아, 여기 그럴 것 같다. 딱 보니까.
이렇게 높으니까 어떻게 올라와?
못 올라오지.
올라오다 지쳐가지고 쓰러지지.
아니, 올라올 방법이 없어.
와.
하나의 마을이야.
그니까 그냥 성만 있고 끝일 줄 알았는데 안에 이렇게 뭔가 마을 같은 게 있어서 은근 구경할 때도 많아요. 아고 힘들어.
어, 그만 그만.
아고 힘들어. 아고 힘들어.
그 사람들이 곤돌라 타고 이렇게 대피 하나의 성지 마을이구만. 그지?
원래 여기 올라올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온 김에 한번 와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에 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찍으려면?
어차피 올라갈. 여기가 모차르트 초콜릿 원조집이래요. 가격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고. 샀습니다.
어, 샀습니까?
네. 이거를 까서 안 주고 엄마 보고 까서 넣으라 했어?
어.
그래서 그랬구나. 오늘의 두 번째 커피 아메리카노. 귀여워. 직원들은 안 친절해요.